안녕하세요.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롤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슨 사업이죠? 포인트로 수당을 받잖아요. 우리는 매출 PV에서 수당을 받기 때문에 포인트마다 다 달라요. 뭐 몇 프로 이게 아니라 앱솔루트 같은 경우는 반을 주죠. 19만 8천 원에 10만 포인트. 근데 우리가 사업하다 보면 속도를 좀 빨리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팁을 드리자면 땅콩을 굴리는 것보다 호박을 굴리는 게 더 빠르겠죠. 예를 들어 뭐 헤모힘이나 앱솔루트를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앱솔루트를 전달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간단해요. 앱솔루트를 계속 얘기를 하고 일단 내가 앱솔루트를 써봐야 되겠죠. 나는 더페임을 쓰고 수분크림을 쓰고 다른 제품을 쓰고 있는데 뭐 기본 다른 애터미에도 종류가 많죠. 앱솔루트를 쓰지를 않는데 나 앱솔루트 좋아요 라고 얘기하면 전달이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쓰는 화장품을 막 자랑하게 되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앱솔루트를 쓴다, 아니면 헤모힘을 먹는다, 그러면 그 감동 전달이 제대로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또 드리자면, 제가 계속 꾸준히 찾아갔던 그 가게가 있어요. 순댓국집인데 세 분이 계세요. 제가 그때 그 영상을 찍은 게 있는데 항상 서비스 달라고 하셨던 분들, 이제 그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여기 상단 위에 클릭하시면 그 영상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분이 항상 제가 이렇게 가면 서비스 없냐고, 서비스 없냐고. 그래서 제가 이모, 아유 우리 남는 거 없다 그러면서 제가 막 아유 이모가 많이 사야지 서비스를 주지 막 그랬더니 버럭 더 화를 내셔갖고, 제가 앱솔루트를 안 써보신 분이라서 저는 머릿속에 어떻게 생각을 했냐, 앱솔루트를 들어가게 해야겠다. 왜? 피부가 앱솔루트를 쓰셔야 더 좋을 피부예요. 어린 사람도 아니고 한 40, 50대 중반 되셨으니까 앱솔루트 쓰면 진짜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주 세럼을 탁 드렸었거든요. 근데 엊그제 전화가 온 거예요. 화장품이 필요해서. 그래서 어떤 화장품이, 기초 화장품 뭐를 써야 되는지 애터미에서는 화장품이 처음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전화가 온 거죠. 근데 제가 하필 그날 장염 때문에 토를 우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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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제대로 상담을 못 해드렸어요. 이렇게 안내를 잘 못 해드렸어요. 근데 우리 이모님이 제가 항상 서비스 없어? 그러면 또 서비스 드리고, 또 서비스 없어? 그러면 항상 꾸준히. 왜? 우리는 방판 사업이 아니라 내 그물망에서 정말 내 조직을 키우는 사업이잖아요. 그러면 애터미에서 다른 데 떠나지 않게 내 그물망에 머무르려면 이 사람이 아직 모르기 때문에 계속 그분이 원하는 대로 해줬어요, 저는. 그래서 세럼을 써봤더니 제가 화장품을, 그 이모가 화장품을 물어보길래 이모 앱솔루트 너무 좋다 그랬더니 처음에 가격이 얼마예요? 라고 물어보죠. 그래서 제가 6종에 19만 8천 원이다 그랬더니 아, 비싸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이모 그때 제가 드렸던 세럼 어떠셨어요? 제가 물어봤더니 그거 너무 좋아. 근데 처음에 저한테 뭐라 했냐면 19만 8천 원보다 조금 한 단계 낮은 거 없어요? 라고 저한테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아, 더페임 8만 8천 원짜리가 있는데 세럼 어떠셨어요? 제가 드렸던 그 앱솔루트 너무 좋대. 그러면 이모 더페임 못 써. 제가 딱 그렇게 얘기를 했죠. 왜? 향부터 달라요. 고급 향, 투베로스 향이 너무 죽이거든요. 그래서 이모 더페임도 좋은데 묽어요, 묽어. 이모는 지금 세럼 너무 좋다 그랬잖아. 그럼 더페임 못 써, 못 써. <laughs> 그러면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모 앱솔루트 한 달만 써봐요. 얼굴에 광이 나. 끝내줘요. 그리고 양도 얼마나 많은데요. 기존의 백화점이었으면 몇백만 원짜리인데 우리가 기술 개발비가 들어가지 않아서 싼 거다. 이거 그 H 그 SK 띵, 그 다음에 뭐 설화 띵 화장품 쓰신 분들은 이거 쓰면 뿅 간다. 이거 그 자기네들이 쓰는 것보다 훨씬 좋다 한다. 이모 한번 써보세요. 이모 좋다 그랬잖아. 그랬더니 아 그래? 그럼 그거 갖고 와봐. 그래서 제가 탁 19만 8천 원 앱솔루트를 전달해 드렸죠. 그럼 그분 딱 쓰면 엄청 좋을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딱 보면서 어떻게 쓰는지 다 물어보고 지금 조금씩 애터미 물건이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 한 분 중국 분이 또 있었는데 그분 계속 가입 안 하신다고 하다가 오늘 갑자기 여기서 앱솔루트가 들어가니까 필링 있어요? 필링 젤? 그래서 아 있다고. 얼마예요? 8,000원. 근데 왜 이렇게 싸요? 그러더니 폼 클렌징 있어요? 그래서 있다고. 얼마예요? 8,000원이요. 왜 이렇게 싸요? 이러면서 이모 그러니까 이거 진짜 강남땅이에요 뭐! 막 그러면서 이제 가입 좀 해주세요. 이제는 괜찮다니까. 그랬더니 우리 그 앱솔루트 산 이모가 그래 괜찮아 괜찮아 써봐. 그리고 세 분이에요. 세 분이었는데 오늘 한국분 한 분을 가입을 시켰어. 그리고 이 이모는 원래 가입을 시켰고 제가 이분을 통해서 두 분을 연결이 된 거예요. 그 한 가게에서. 그래서 중국분도 알았다고 마음을 열고 가입을 하시겠다고 했는데 H2라서 <laughs> 가입을 못 시켰어요. 그래도 물건을 꾸준히 들어가시니까 알았어 알았어 되게 긍정적이신 거예요. 그래서 나는 포인트 뭐 넣어준다고 해도 절대 관심도 없었다고, 나 이런 거 원래 안 하는 사람이라고. 근데 제품 때문에 마음이 열린 거예요. 왜? 좋고 싸니까. 우리 제품력이 진짜 대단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앱솔루트를 사신 분 있죠. 그 이모는 제가 꾸준히 후속을 하면서 이모 이거 진짜 대박이다 대박이다. 근데 계속 물건만 쓰셨어. 그리고 또 잊을만 하면 또 전화를 저한테 계속 해주시고. 근데 그 밑에 한국 분을 이렇게 두 분이 계속 이분 때문에 물건을 쓰셨는데 이 한국 분이 가입을 하니까 이제 제 말을 들으려고 하시더라고요. 이모, 이모 밑에 지금 고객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다 이모 고객이다. 그러더니 단체 톡방에도 제가 초대해드리면 또 나가고 또 초대하면 또 나가고 그랬는데 이 한국 분이 너무 긍정적이니까 이 앱솔루트 사신 분이 조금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모 이거 돈이 어떻게 되는지 딱 15분만 들어보세요. 제가 15분만 딱 시간 주면 이모 한가할 때 언제예요? 그랬더니 4시에 와. <laughs> 4시가 한가하대. 그래서 어차피 저희 집 앞이니까. 그럼 내가 이모 가게 제가 딱 이모 한가할 시간 전날 4시에 제가 전화 드려 갈게요. 그랬더니 알았다고. 그러면 이분이 보상 플랜을 딱 알아듣는 순간 지금 멤버십이 많이 내려가져 있거든요. 그러면 계속 이제 명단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랬죠. 서비스 없냐고, 서비스 없냐고 했을 때 계속 내 고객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 서비스를 드리면서 계속 얘기하면서 소개하다가 이 한국분, 자기 그 같이 있던 분의 한국분이 되게 긍정적이니까 이분이 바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분을 바뀌게 하고 싶다 하면 이분의 인맥이 딱 관심을 보이면 바뀌게 돼 있어요. 이분이 너무 긍정적이시더라고요. 그러면 요 두 분까지, 요 중국분은 아직 가입이 안 됐지만 요 셋이가 지금 애터미 매니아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 사람 뒤에는 250명의 명단들이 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절대 그 고객을 그냥 무시하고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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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앱솔루트를 권하고 싶으시면 앱솔루트를 내가 하나를 본품을 드리기가 좀 그렇다, 부담스럽다 하면 내가 싼 거 없어요 그랬을 때 더페임보다는 일단은 테스트용이라도 이모 손등에 발라보세요, 발라보세요 막 이런 식으로라도 그분들한테 앱솔루트를 빨리 써보게끔 해야 돼요. 딱 발라보면 손등이든 목 여기를 바르든 딱 좋은지 알잖아요. 그러면 앱솔루트 좋네요. 앱솔루트를 바르고 그 다음 더페임을 발라보게 하면 앱솔루트가 더 훨씬 좋다는 거 알거든요. 그러면 아 19만 8천원 정말 괜찮네, 이거 주세요 라고 하니까요. 여러분 앱솔루트를 25박스, 25박스면 판매사 100만 원이죠. 내가 100만 원을 받을 때 내 수당을 4번 받는 사람, 2번 받는 사람, 1번 받는 사람들이 나오니까 자꾸 내 조직이 커지거든요. 그래서 호박을 굴리면 좋다 이거죠. 왜 애터미 자꾸 돈 안 돼, 돈 안 돼, 돈 안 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왜? 돈 안 되게 사업을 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저는 돈 돼요, 돈 돼요, 돈 돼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임페리얼 마스터가 되는 그날까지 참고 기다리고 함께 하시면요, 모두 다 성공한다고 하잖아요. 저도 그 성공을 향해 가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까지 애터미의 효녀 심청이 샤론로즈 마스터 가수 최진아였습니다. 고맙습니다.